자, 이번 정보처리기능사 실기 주관식 어떤 유형 문제 나올 만한 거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가 소프트웨어 공학에서 흔히 얘기하는 3R이라고 하는 게 이제 시험 문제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R로 시작하는 단어가 세 가지가 있어요. 3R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R이라는 알파벳으로 시작되는 단어 3개, 세 가지를 일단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걸 이제 주관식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공학 3R의 정의로 세 가지가 뭐냐 이렇게 적어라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 첫 번째가 뭐냐면 역공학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역공학. 네. 일단 알고 계셔야 돼요. 역공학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재공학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네, 재공학, 그 다음 재사용 이렇게 되겠죠. 자, 단어를 좀 하나하나씩 좀 분석을 하면서 영어 알파벳으로도 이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시험 문제에서 이게 이제 혹시나 뭐 보기를 골라라 이런 식으로 뭐 주관식이 좀 출제될 수도 있는데, 그럼 영어 단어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한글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자격증 공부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한글로만 내면 상관이 없어요, 단어를. 근데 문제가 뭐냐면 출제기관에서 이걸 영어 단어까지 이제 알고 있는지를 여부를 테스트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영어 단어도 철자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 어느 정도. 역공학이라는 건 이제 우리가 역이 무슨 뜻입니다. 역. 역 그러면은 원래 이제 그 말 그대로 거꾸로, 거꾸로 이런 뜻으로 쓰이죠. 예. 그래서 왜 여러분들 그 음악 그 편집 하시는 분들 아실 텐데, 예전에 좀 추억인데, 뭐 징글벨 음악을 뭐 거꾸로 들으면은 뭐 무슨 뭐 엄청 무서운 음악이 뭐 된다든지, 아니면 저 뭐 가수 김현정 저 누님인가요? <laughs> 그 왜 맞나? 하여튼 뭐 몇집 앨범 뭐 그 음악을 거꾸로 들으면은 뭐 이 사람이 뭐라고 이거 얘기한 건지를 알아들을 수 있고 막 그런 어떤 예전에 뭐 스펀지 동영상을 제가 봤던 것 같은데 막 별의별 얘기 다 나온다. 하여튼 예, 추억입니다. 하여튼 뭐 되게 다양한 시도를 많이 우리가 하잖아요. 거꾸로 올라간다, 뭐 거꾸로 간다 이런 뜻이죠. 그게 이제 리버스예요. 리버스. 네. 네, 리버스입니다. 리버스고 공학이라는 건 이제 영어로 엔지니어링이라고 그러죠.
네, 엔지니어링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역공학 그러면은 리버스 엔지니어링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역공학이라는 거는 이제 그 의미가 어떻게 되냐면 이 의미도 여러분들 파악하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 역공학이 뭔지를 정답으로 요구하는 문제를 지문으로 낼 수가 있겠죠. 물론 세 가지 형태로 뭐냐 적으라고 나올 수도 있지만 역공학이라는 것을 정답으로 요구하는 문제 지문을 시험지상에 출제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제 방식이 이렇게 다양하게 존재한다 이겁니다. 단어 하나의 정답을 요구하는 문제 지문이 나올 수도 있고 3R이 뭐냐 세 가지 적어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자, 한번 볼게요. 역공학이라는 것을 이제 그 의미를 좀 파악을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기존에 개발된 시스템을 케이스 도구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뭐 여러분들 왜 use case diagram 뭐 이런 거 들어보셨죠? 무슨 뭐 다이어그램 뭐 무슨 도구라든지 뭐 그런 거. 우리 왜 저 그런 거 있잖아요. 집합에서도, 응? 집합에서 우리 사용하는 그 대표적인 그 그림이 뭐가 있나요? 그죠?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그러죠? 벤 다이어그램? 이 벤자인가? 벤 다이어그램. 네, 제가 영어 한글 맞춤법 틀려도 좀 이해해 주세요. 하여튼 벤 다이어그램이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 왜 집합기호 막 표시하잖아요. 예. 그렇듯이 뭔가 어떤 그 표현을 하기 위한 그런 어떤 수단으로 케이스 도구라는 어떤 그림 형태로 표현하는 하나의 수단입니다. 그런 거를 이제 도구를 사용하는 겁니다. 케이스 도구. 케이스 도구를 이제 이용해서 그 일명 사양서라는 걸 작성을 합니다. 네, 사양서를 작성을 하겠죠. 사양서 작성. 사양서라는 게 여러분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그 견적낸다 그런 뜻 얘기하잖아요. 사양서. 견적내기. 그 왜 여러분들 저 그 컴퓨터 구매할 때 그런 거 보잖아요. 아, CPU는 뭐 몇 기가 헤르츠고, 그 다음에 램은 뭐 한 16기가쯤 돼줘야, 아, 이거 좀 컴퓨터가 좀, 응? 좋은 컴퓨터구나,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평가하는 그런 기준 사양서가 있을 거 아닙니까? 뭐 그래픽 카드는 뭐 GTX 몇 버전 계열이고, 그런 거를 이제 보통 쭉 나열해서 보는 게 사양서죠. 하여튼 그런 걸 생각하시면 돼요. 사양서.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설계 문서. 이제 보통 설계도라고도 보통 얘기하기도 하는데, 이게 이제 그 우리가 설계 과정에 문서가 있을 거 아닙니까? 맞잖아요.
그냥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드웨어 관점으로도 보면, 아니 그래픽 카드를 만드는 회사에서 아무런 설계도 없이 그냥 그 그래픽 카드나 뭐 전자제품 이런 걸 만들 수 있습니까? 안 돼요. 먼저 설계 도면이 있어야 되거든. 하다못해 오아캐드로 해가지고 그 회로도에 전자회로에 그 PCB에 들어가는 뭐 부품 사양 규격이 뭐 몇 모델을 뭐 쓰고 이런 뭐 어떤 기능을 하는 뭐 어떤 부품이 들어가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설계도라고 그러죠. 그 설계도를 기반으로 이제 제품을 제작을 하는 거죠. 맞죠? 네, 하여튼 사양서나 그런 설계도 등의 이제 문서로 추출하는 작업입니다. 추출하는 거. 이게 이제 바로 우리가 리버스 엔지니어링이라고 흔히 얘기하겠죠. 자, 근데 이거를 오케이. 근데 이제 문제 지문이 이렇게만 안 나오죠. 뭐 추가로 이제 나올 만한 게 뭐가 있냐면, 그 말 그대로 아까 리버스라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은 원래 본래 진행되는 순서의 개발 단계를 거꾸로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과정. 이걸 우리가 이제 역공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는 뭐 요구사항 명세서부터 해서 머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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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유지보수 이렇게까지 가는데, 그거를 아예 반대로 다시 되돌아 올라가는 과정이죠. 네, 역으로 올라가는 과정입니다. 거꾸로 올라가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 개발을 통해 완성된 그 이제 코드, 소스 코드라고 그러죠. 소스 코드를 그 이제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 설계 명세서를 뽑아내는 겁니다. 도출하거나 또는 이제 설계 명세서뿐만이 아니라 이제 요구사항 분석서를 도출한다. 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원래 개발 순서는 요구사항 그 명세서를 처음에 만들어요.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원래는 요구사항 명세서를 작성하는 게 개발의 첫 단계인데, 그것을 이제 사실은 이제 쭉 진행을 해가지고 유지보수 단계까지 갔다 이거예요. 다 갔는데 이걸 다시 이제 거꾸로 올라가게 되면은 당연히 그 흐름을 파악을 해가지고 요구사항 분석서가 설령 없다고 할지라도 소스 코드를 통해서 역으로 다시 이제 거꾸로 분석을 해서 이거를 만들어내는 거죠. 네, 이런 방향의 개념이 역공학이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핵심은 뭐다? 거꾸로 올라간다. 거꾸로 올라간다라는 표현이 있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리버스 엔지니어링이 되는 겁니다. 네, 이 부분을 일단 좀 알고 계실 필요가 있습니다. 나머지 재공학 재사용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분할해서 분리시켜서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은 역공학이 뭔지에 대해서만 일단 이 영상을 통해서 좀 반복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